할렐루야. 우리가 사는 세상이 너무 빨리 달라지고 또 변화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빠르다 하는 얘기를 눈 감으면 코베가는 세상이라 그런데 요즘엔 눈 뜨고 코베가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마 한 30년 전쯤 살던 분들에게 오늘날 핸드폰의 기능을 아마 이야기한다고 하면 웃기지 말라 그럴 거예요. 30년 전에 살던 분에게 핸드폰 갖고 문도 열어요. 핸드폰 갖고 등도 켜고요. 핸드폰 가지고 자동차 문도 열어요. 그런 얘기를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사진 찍고 뭐 그런 건 얘기할 것도 없고 이해도 못하는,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그런 얘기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보다 나은 삶으로의 변화는 누구나 바라는 것이고 또한 기대를 합니다. 하지만 바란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더 나쁜 쪽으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변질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흔한 말에 차돌이 옥돌되나 하는 말도 있고, 요강에 색칠한다고 고려청자 되느냐 뭐 그런 말도 있고요. 재미있는 말 중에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이 되나 그런 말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만큼 변화하기가 쉽지 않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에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말씀은 변화는 있어야 한다. 좋은 변화는 되어야 한다. 우리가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좋아지는데 쫓아가지 못한다고 하면 그것도 안 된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참 좋다 하시는 새롭게 변화하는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다 나은 삶을, 낫고 좋은 삶을 위해서 변화라고 하는 것은 필연적이고 당연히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변화에 따라가지 못하면 변화를 누릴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아니, 자동차가 저렇게 잘 달리고 좋은데 나는 걸어 다닐 거야. 그리고 백리를 걸어 다닌다면 그거는 시대에 맞지 않고 변화에 맞지 않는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신 가나 혼인잔치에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이 이야기는 변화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공생애를 출발하시면서 제일 먼저 가나 혼인잔치에 가셨는데 거기에서 포도주가 모자라니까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그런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 사건입니다. 있을 수 없는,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요즘도 물을 바꾸어서 포도주로 바꿀 수 있는 과학적인 능력은 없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물이 포도주로 변화하는 이 사실, 이 기적, 이 사건의 핵심은 딴 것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달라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 의인이 된다고 하는 것, 변화되는 것입니다. 달라지는 것이죠. 사단의 세력의 종노릇하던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게 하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고, 그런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나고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오늘 이 가나 혼인잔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가나 혼인잔치에 일어났던 이 변화의 기적을 세심하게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아주 우리에게 좋은 중요한 깊은 의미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있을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됐다고 하는 이 변화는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이 변화는 그냥 된 변화가 아니고, 그냥 당연히 있을 수 있는 변화가 아니고 질적으로 달라진 변화입니다. 물이 전혀 다른 포도주로 바뀐 것이죠. 질적으로 달라진 겁니다. 이것이 죄인이 의인으로, 옛사람이 새사람으로, 악인이 의인으로 변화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변화죠. 이 일이 누가 애써서 된 거 아닙니다. 누가 능력이 있어서 된 것도 아니고, 누가 어쩐 일이 무슨 특별한 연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이 사건에 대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예수께서 그곳에 계셨기 때문이다. 여러분, 질적인 변화는 누구도 일으킬 수 없지만 예수께서 이 질적인 변화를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 하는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죄인된 내가 정말 멸망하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될 수 있는 이 질적인 변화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주님이 하실 수 있는 줄인 줄 믿습니다. 이 근본적인 변화가, 이 새로운 질적인 변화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그 모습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변화가 계속해서 일어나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예수님만이 이 질적인 변화를 오게 하십니다. 죄인된 우리를 의인되게 하시고 사망의 길이 있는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이 가나 혼인잔치의 변화는 맛이 변화한 사건입니다. 맹물이, 아무 맛도 없는 맹물이 포도주, 정말 좋은 포도주에 칭찬받는 포도주 맛으로 맛이 변한 것입니다. 맛은 사물이나 어떤 현상에 대해서 느껴지는 그런 기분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종교적으로 맛을 바꿨다고 하는 얘기는 생활이 달라지고 스타일이 달라지고 사는 모습이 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되면, 예수의 사람이 되면 예수의 맛으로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맛이 예수님 때문에 나게 된다는 것이죠. 맹물이 아니라 포도주의 맛, 예수 그리스도의 맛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시고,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어버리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 그 맛이 그리스도인인 소금의 짠 맛의 얘기가 아니라 예수 맛, 그 맛을 우리가 지니게 된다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또 맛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색깔도 바뀌게 됩니다. 아무런 색깔도 없던 그런 색이 빨간 포도주색으로 바뀌는 것이죠. 이는 생각이나 사상의 변화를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돼서 그 기독교인의 색깔을 확실하게 띠고 살아가는 모습이지요. 여러분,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달라지는 모습을 말합니다. 지금까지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았지만 예수 믿고 사람이 변화되고 이제 포도주로 달라지게 되면 예수 중심의 가치관으로, 기독교 중심의 가치관으로 바뀌어서 이제는 중요하게 생각하다고 세상으로 생각했던 것이 이제 바뀌고 달라지는 모습을 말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질적으로 달라지고요, 맛이 달라지고요, 색깔이 달라지고요, 그리고 위치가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떤 위치였어요? 그저 종의 신세, 마귀에 사로잡힌 신세였지만 이제는 위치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위치가 바뀐 것이죠. 항아리에 담았던 물이 포도주로 바뀐 뒤에는 포도주 병에 옮겨지게 됩니다. 세수하는 물이 귀한 손님의 밥상에 올라가는 거지요. 우리의 마귀의 자녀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위치가 바뀐 것입니다. 신분이 달라지고 위치가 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어둠에서 빛으로의 변화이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제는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맛보고 천국으로 살아가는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지요. 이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면 용도가 바뀌게 됩니다. 사용하는 이유가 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손 씻고 발 씻고 세수하는 물이 귀한 손님을 대접하고 흥을 돋우는 술이 된 것입니다. 고기 잡던 베드로가 복음 전하는 사도로 바뀐 것입니다. 도둑질하며 동족의 등을 치던 삭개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어리석은 생각, 미련한 모습으로 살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명의 사람으로 바뀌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달라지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값지고 귀한 후회하지 않는 삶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변화가 일어났어요. 질적으로 바뀌고 맛이 바뀌고 색깔이 바뀌고 위치가 바뀌고 사용하는 용도가 바뀌어서 어떤 결과를 낳게 됐느냐면 부족한 것이 채워졌습니다. 아니, 모자라고 이제는 어떻게 하나 하고 사람들에게 근심이 됐던 포도주가 모자란 것이 해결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모자란 것이 좀 많습니까? 그런데 그 모자람이 채워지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신령한 은혜가 채워지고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아무리 이 땅에 많은 것을 가지고도 채우지 못했던 그 귀한 것을 채우는 역사가 있게 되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고 나니까 근심하고 불안하고 걱정하고 우울했던 모든 것들이 해소되었습니다. 마리아는 근심하고 연회장은 불안했고 손님들은 뭐 이게 벌써 포도주가 떨어졌어 하면서 불쾌했는데 그게 한꺼번에 해결이 돼버린 것입니다. 염려, 근심, 걱정 주님께 맡기면 그것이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기쁨이 충만하고 처음보다 나중에 나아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잘못하면 엉망이 될 뻔한 잔치가 더 좋게 끝나게 된 것이죠. 더 많은 사람들이 맛있는 포도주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됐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이런 일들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된 놀라운 축복의 잔치가 가나의 혼인잔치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 이런 변화가 놀라운 생각지도 못했던 기적이 있을 수 있었던 이유, 그 비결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알아야 우리의 삶을 그렇게 변화하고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는 어머니 마리아가 모자란 포도주를 발견한 데 있었습니다. 그걸 몰랐다면 예수님에게 쫓아가서 포도주가 모자란다고 말씀하시지 않았겠지요. 또 종들의 순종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돌 항아리 6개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 종들은 아무 소리 하지 않고 무조건 갖다 채웠고, 그리고 그것을 갖다 연회장에 떠다 갖다 주려니까 그대로 떠서 갖다 줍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순종했다고 하는 얘기하죠. 여러분들 아이 그 물을 떠다가 뭐 항아리에 담고 그거 떠다다 주는 게 뭐 힘들어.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왜? 뿍 하고 수돗물 틀으면 쫙 나오고 그거 들었다 여기다 옮기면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 생각하시잖아요. 이스라엘은 물이 귀한 나라입니다. 그 물을 떠온다고 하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왜 물을 떠오느냐고 말 한마디 하지 않고, 그리고 그것을 왜 이쪽에다 애써서 갖다 놨는데 왜 떠서 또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 말 한마디 않고 이 종들은 순종을 했습니다. 만약에 종들이 나 못해요? 나 안 해요? 그랬으면 그 기적은 안 일어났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모자란 것을 발견했던 마리아의 지혜로운 생각이고 또 종들의 순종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마리아의 믿음이 있고 마리아의 모자란 것을 발견하는 지혜가 있고 종들의 순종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걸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거는 아니에요. 저는 이 이야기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건 뭐냐면 마리아의 믿음이죠. 어떻게 예수님한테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예수님한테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리고 가버립니다. 아니, 예수님이 뭐 포도주 만드는 포도주 장사인가? 어떻게 그렇게 말해놓고 힝! 그리고 종들한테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해! 그리고 가버렸거든요. 이야, 믿음이 대단합니다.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이 그 속에 자리 잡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 어떻게 마리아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던 것이죠. 제가 계속해서 설교 말씀 드릴 때마다 자주 인용하는 말이 있죠. 구약 성경부터 신약 성경까지 성경에서 우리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게 만들고 기적을 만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이런 모든 밑바닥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믿음이고 하나는 순종이다. 이 역사가 여기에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소중한 정말 귀한 믿음과 순종도 마리아의 지혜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모든 변화, 이 있을 수 없는 변화는 그 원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곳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함께 계셨고 능력을 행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변화의 출발점. 우리 인생의 질적으로 변화하고 맛이 변하고 색깔이 변하고 위치가 변하고 용도가 변하는 이 모든 변화의 출발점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한 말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 안에 일체 비결이 있노라고 바울은 고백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달라지고 변화되고 좀 더 나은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되겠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고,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내게 들어온다고 하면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주님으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 변화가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참 좋다 하시는 그런 삶으로 변화를 우리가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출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출발이 아름다운 출발이고 이 예수님으로부터의 출발을 통해서 놀라운 변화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찬송가 370장 아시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여러분, 이 찬송은 많은 시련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며 위로를 주는 찬양입니다. 이 찬송가는 에즈먼드 히윗이라고 하는 한 부인에 의해서 작사가 된 것입니다. 그녀는 평생 독신으로 지내면서 불량 청소년을 도와주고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하루는 그녀가 한 소년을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감화시키려고 애쓰고 있는데 오히려 그 소년이 던진 돌에 척추를 그만 다쳐서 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투병 생활을 하면서 그 자기에게 돌을 던진 소년을 원망하면서 그녀는 믿음이 날로 약해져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실을 청소하는 한 흑인 여인이 콧노래를 부르면서 기뻐하는 것을 보고 퉁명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지금 힘들고 괴로운데 당신 무엇 좋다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콧노래를 부르고 그러고 있느냐고 짜증 섞인 목소리로 이야기를 했더니 이 흑인 여인은 오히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신은 괴롭거나 슬플 때 찬송으로 모든 난관을 극복해 가고 있습니다. 히윗 여사는 그의 말을 듣고 큰 감동을 받은 뒤에 회개하고 돌이켰고 그녀에게 다시 기쁨과 찬송이 터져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희윈 여사가 쓴 찬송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하는 찬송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변화의 출발점은 어느 누구도 아니고 이 세상 어떤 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것을 믿고 맡길 때 출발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 안에 거하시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놀랍고 새로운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보시기에 심히 좋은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오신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갈릴리 가나에서 있었던 혼인잔치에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었던 기적의 역사를 우리 마음속에 되새김질하면서 다시 한번 내가 어떻게 이런 질적인 변화, 맛의 변화, 색깔의 변화, 위치의 변화, 용도의 변화를 할 수 있을지, 내게 믿음과 순종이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안에 내가 출발점이 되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이 찬송을 부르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2025년은 주신 말씀 마음에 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교회와 성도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변화되고 달라지는 삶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한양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